할렐루야! 맥체인 성경 읽기 이백구십칠 일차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디모데전서 이 장, 다니엘 구 장, 시편 백십칠 편에서 백십팔 편입니다. 열왕기하 오 장은 하나님의 은혜가 이방인에게도 미침을 보여줍니다. 나아만은 아람의 장군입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셨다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는 나병 환자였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땅에서 잡아온 여종에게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가 그 병을 고칠 수 있을 것이라는 말을 듣고 이스라엘을 찾아갑니다. 요단강에서 몸을 일곱 번 씻으라는 엘리사의 말에 나아만은 그대로 따랐고 그러자 곧 병이 나았습니다. 반면에 나아만의 선물을 탐낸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는 나병을 얻게 됩니다. 본문은 이스라엘이 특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된 것이 아님을 가르칩니다. 이방인 나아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나병이 낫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 게하시는 탐욕을 부리다가 나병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사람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이지 사람이 특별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이방인도 구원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우리는 늘 겸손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은 질서를 사모하고 단정한 삶을 살라는 바울의 교훈입니다. 성도는 나라와 위정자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성경이 가르치는 질서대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성도의 정체성과 역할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단정하고 질서가 있는 삶은 개인의 경건에도 중요하지만 선교 활동에도 중요합니다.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스스로를 대단하다고 평가하는 사람은 질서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질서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경건과 전도가 성취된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다니엘 구 장에는 다니엘의 기도와 예언이 나옵니다. 다니엘은 포로된 세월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드립니다. 기도의 구조는 간단합니다. 조상들의 죄를 나열하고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율법에 따른 합당한 조치임을 인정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에 기대어 하나님의 긍휼을 요청합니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기도하는 중에 일흔 이레의 예언을 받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기도 응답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흔 이레가 지나면 예루살렘이 회복될 것입니다. 역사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흘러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정하신 것을 사람의 기도라는 수단을 통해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주권을 정말로 믿는 사람은 기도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십칠 편과 백십팔 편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의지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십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자들의 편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사람은 언제든지 배신하고 돌아서지만 하나님은 항상 우리 편에 서 주시기 때문입니다. 때로 징계가 있을 수 있으나 그것조차도 우리를 의의 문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입니다. 주는 선하시고 인자하십니다. 거룩한 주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